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귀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변화를 읽으면서 앞으로 맞이하게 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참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시간과 미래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당장 내일 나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앞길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일어날 이 세상의 일들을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앞날의 상황을 정확히 아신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주후 칠십 년에 일어날 예루살렘의 미래에 대한 그러한 예언이기도 하였지만 또한 장차 인류가 맞이하게 될 종말의 상황에 대한 그 말씀이기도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부자들과 어떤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을 보시며 사람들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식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함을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그곳을 나와서 감람산으로 이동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어떤 사람이 지어져 가고 있는 성전의 모습을 보면서 그 건물의 아름다움과 화려함에 감탄하는 이야기를 들으십니다. 사람들이 보고 감탄하는 이 성전은 헤롯 대왕이 통치하던 주전 십구 년도에 착공하여서 주 육십삼 년까지 무려 팔십여 년 동안 지어진 성전을 말합니다. 오랜 건축 기간이 말해주듯이 성전 장식의 화려함이나 규모의 웅장함이 정말로 어마어마할 정도였습니다. 유다 역사를 기록한 요세푸스에 의하면 성전 건물을 받치고 있던 이 기둥이, 대리석 기둥이 높이가 약 십이 미터였고 지름이 육 미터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 세 명의 사람이 손에 손을 잡고 둘러서야 겨우 안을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기둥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 성전은 외형은 각, 갖추어졌지만 여전히 세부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전의 겉모습은 참으로 화려했지만 그 안에는 온갖 비리가 성행하였고 인간의 위선과 가증한 형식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름만 성전이었을 뿐 더욱 더 이상 하나님의 진리도 그 안, 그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았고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의 기능도 상실한 채 강도의 굴혈과 같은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성전의 겉모습에 감탄하고 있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현실 너머 앞으로 맞이하게 될 이 성전의 미래의 모습을 정확히 바라보셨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그 성전의 미래의 모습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만큼 다 무너뜨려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성전이 완공되고 나서 약 칠 년 후인 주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침공당하면서 아주 정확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이런 미래의 상황을 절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성전이 파괴된다라는 것은 감히 상상할 수도 없었고, 만일 성전이 파괴된다면 그때는 세상이 멸망하는 최후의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은 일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로 받아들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이 맞이하게 될 종말의 날을 또한 고려하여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오면 민족 간의 다툼과 전쟁이 끊이질 않게 되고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각종 재해와 전염병이 발생하게 될 것인데, 이러한 징조가 있게 될 때에 그것이 곧 세상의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들과 함께 또한 나타날 상황들이 있는데 그것은 성도들이 맞이해야 할 박해와 어려움입니다. 사실 성도들이 맞이하게 될 이 박해와 고난은 초대교회 이후에 계속되어 왔지만 마지막 때가 가까워 올수록 그 정도가 더욱더 심해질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더욱 부요해지고 많은 것들을 누리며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되고 주님이 가까워올수록 그리스도인들이 받아야 할 고난은 더욱 어려워지고 힘들어질 것인데, 그렇게 되더라도 그 상황에 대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만을 더욱 바라보고 주님께 나아가야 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맞이하게 될 그 미래의 상황이 주님께서는 결코 쉽지 않은 상황들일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결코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그 이유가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비록 주님의 때가 가까워올수록 그리스도인들이 맞이해야 할 상황은 어려움이 더욱 커지지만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고 세상의 풍파와 폭풍우가 아무리 거세게 몰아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선장 되신 우리가 탄 이 구원의 방주는 안전하게 그 목적지에 도착할 것임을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허락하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맞이하게 될 앞날의 상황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에는 점점 더 많은 장애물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고 거칠고 힘든 길이 되어갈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각종 자연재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염병들 뿐만 아니라 또한 각종 이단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고 또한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 맞이하게 될 여러 가지 어려움들 때문에 우리에 맞는 현실들은 더욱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당해야 할 여러 가지 핍박과 차별과 고통 또한 점점 더 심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운 장벽이 우리 앞에 놓인다 할지라도 결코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아야 할 이유는 머리탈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손을 붙잡고 절대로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인내하며 그 길을 걸어가게 될 때 안전하게 영혼을 얻는 최후의 목적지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영혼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푸시케입니다. 이 단어는 영혼이라는 뜻도 있고 생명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단어는 숨을 쉬다라는 동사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 의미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위로와 은혜가 됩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쉬는 그 숨을 지켜주실 것이고 이 땅에서 마지막 숨을 쉬고 난 후에는 계속해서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숨을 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내쉬는 쉼이 결코 마지막 숨이 아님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마지막 숨을 내쉬고 나서 주님 품에서 영원히 계속해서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힘입어서 비록 우리가 오늘 살아가야 하는 그 순간들과 여러 가지 상황들은 어렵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용기 얻고 힘차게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첫 번째로는 인간의 모든 앞길을 정확히 알고 계시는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며 더욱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땅에서의 숨뿐만 아니라 영원한 숨을 허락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담대하게 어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태국의 김건영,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라안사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에 주님이 도와주시는 놀라운 은총 속에서 기쁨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고 미래를 정확히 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의 시간들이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당하는 그 길들, 걸어가야 할 길들은 더욱더 어려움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만을 끝까지 믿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영원한 숨을 쉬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숨을 내쉬고 나서 영원한 숨을 내쉬게 하시는 하나님만을 기억하며 더욱더 주님 품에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 인도하여 주시고 라한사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 품에 돌아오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음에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어리석은 자들이지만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우리가 맞이해야 할 미래까지도 정확히 보고 계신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맞이해야 할 그 미래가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지속되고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 올수록 우리의 앞길은 결코 평탄치 않더라도 주님 손 붙잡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숨을 허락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숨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서 주님 품에서 영원히 숨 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걸어야 할 그 길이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 주시는 용기를 의지하여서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라한사이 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돌아올 수 있도록 크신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의 어려운 시기 가운데에도 믿음으로 잘 이겨내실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 선교사님의 가정과 하시는 모든 사역 위에 놀라운 은총을 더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숨을 쉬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영원한 숨을 쉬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용기와 위로를 얻고 살아가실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